안주만 들어있어요.
아, 집 있어요?
근데 애들이 자야 되니까 적당히. 그리고 왠지 레몬이 너무 많은데?
레몬 여기 하나씩.
옆으로 돌렸다고 이렇게 돌리는 거 아니고?
아니, 자동으로. 아, 우리 이제 주무시는 것 같은데 여기서 좀 놓고 레몬 드세요, 드세요. 다 된 것 같은데? 안 드신 분?
감사합니다. 어, 쳐야 돼요.
아, 이게 가끔씩 나 중간중간 이렇게 뭐 찍어줘야 되는데.
맞아, 맞아.
평소에 먼 길은 못 가고 보신 적 있고.
네.
야, 이씨, 이래라.
하루 교체해서 그날 그걸 뽑아갖고 거기서 생각해가지고
이
그럼요.
근데 여기 좀 뜨겁다.
커피 잘, 많이 하시네요. 저도 그동안은 아무래도 뭐 물에 담그거나 화학물질 써서 분해했던 것들은 맛이 없어요.
이게 약간 찌그러가지고 그런 거 같아. 올려가지고
생도회사 사장님이 추천해 주셔서 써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
저 사람 팔이 되는데 이게
이거 머리예요.
버리는데 팔이야?
어,
이상한 냄새를 네가 먹으러 막 익으면은 잘 잘려.
아, 많이 먹었어요.
아, 나 지금 다시 또 샤워하고 있어. 이거 익었겠지?
아빠 여기다 놓으세요.
이거 같은데? 그죠? 아까 발전.
안 하는 거.
꽃은 이렇게 백 개만.
아예 곡선 곡선이지.
드리블 해드릴.
살이 점점 오고 있다.
안에서 한 잔 더 먹자고. 여기 시끄러우면 이제 사람들 못 주무시니까.
아, 그럼요.
네.
아유. 미소도 얼굴에. 아. 영업할게요. 저희는 싸우지 맙시다. <laughs> 여기 제.
근데 이십만 원 투자하면 막 강아지 막 한 달 사이에 그런 거 할 수 있어요.
자, 거의 다 됐다, 거의 다 됐다. 이제 앉아요. 응.
어떡해, 어떡해. B가 제일 애매해. 볼스닉이 매력 아니에요?
아, 예, 그런 건 있어.
몇 살이야? 도현, 몇 살이야? 아,
애기 낳고 나서
또 요식업에서
진짜요?
하다 망했죠.
어, 어 진짜 뭐, 아, 뭐 하셨었어요?
점심 장사하다 망했죠. 점심 장사.